둔, 둔, 둔. 모두 자기가 맡은 일을 똑바로 하거라. 당장 거대 로봇을 만들어라. 지금 벌써 거대 로봇 한 마리가 빼앗겼다. 당장 만들지 못해. 지금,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. 거의 다 제작이 되어가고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시오. 음, 저기 그 녀석들이 왔습니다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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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무 수행이 왜 이렇게 이상해졌지? 그 녀석들이 많이 이상합니다. 뭐가 이상하다는 거야? 너희가 약한 거잖아. 어딜 가서 누구 코에 대체 변명을 붙이고 있는 거지? 진짜입니다. 갑자기 그 녀석이 다시 없앴는데 살아나더니 저희를 없애려고 했습니다. 하, 안 되겠다. 야, 어, 네. 이 녀석들 제대로 교육시키고. 네, 일로와. 아니, 잠깐! 진짜라고요! 으악! 얘들아, 이번에 다시 교육 좀 시켜라. 으악! 흠, 그러면 난 다시 임무를 수행해볼까. 두, 든, 든, 든. 에이구, 이 녀석들이 우리 기지에 쳐들어왔구나. 너 이번엔 가만히 놔두지 않을 거야. 든. 얘들아, 총 공격. 든. 저 녀석은 설마? 으악! 으악! 찌, 찌, 두두두두두두두두두. 레이저를 써야 하는데 빔이 안 나가. 좋았어. 감히 너가 없어지게 하고 싶나 보다. 무슨 뜨? 으아! 이젠 남은 건 단 한 마리. 으, 치, 치, 스, 다, 다. 음, 어허라 이 녀석. 으, 내가 여기서 거대 로봇을 생산한다면 어떻게 될까? 그런 짓 당장 그만둬. 얘들아, 거대 로봇 언제쯤 다 만들어가느냐? 뭐?
아, 지금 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안 돼! 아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는 너도 잘 알고 있겠지. 이제 한 다 만들었을 거야. 대장님, 이제 올리겠습니다. 뭐, 안 돼! 아, 레이저를 아, 아이고, 우리 친구가 많이 없어지고 싶나봐. 으아! 안 돼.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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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모든 딱지군들이여, 기지로. 둔, 둔, 둔. 네, 알겠습니다. 모두 이번 저녁은 뭐 먹을까? 아까 그 이제 없어지는 로봇을 먹으면 되겠습니다. 일어나라, 이것들이여. 두, 힐, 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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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둔. 또, 아, 뭐지? 왜 다시 살아난 거지? 둔. 이게 무슨, 나도 제대로 싸워보고 싶거든. 저 녀석이 아주 그냥 싸우고 싶어서. 그런 말 금지야. 두, 으, 저거네! 으, 풀홀이야! 풀홀이 뭐야? 잡아당기는 기술이야. 어, 그게 잡아당긴다고? 제가 저기 손 안에 있는 걸 열게 되면 다 빨려 들어가게 돼 있어. 뭐? 그게 무슨... 음, 저 녀석들은 나중에 싸우게 되고. 까두! 어, 잘 가라, 화염. 으아, 지, 이게 무슨... 깍! 자, 너 많이 세진 것 같구나. 아! 깍! 든. 내가 갈게. 미사일을 쏠게. 든. 츠. 양, 그렇다고 생각했어. 만약 미사일을 쏜다면, 아, 몸이 간질간질하네. 이게 무슨, 아! 그럼 이제 완전히 없애볼까? 예, 안 되는데. 든. 예! 이게 뭐야?
아, 이 녀석 감히 두, 두, 나를 빨아당기겠다고? 어떻게 되는지 보자. 불홀! 아니 이게 무슨 든든든든 이건 든 불홀 기술에 너희들이 감히 함정을 쓰다니. 으아! 지금이야 음악 공격! 음, 으, 안 돼! 내가 이렇게! 음, 끝인가? 내가 끝인 거가. 미사일! 공격이야! 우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. 아, 몸이 근질근질하네. 음, 지옥을 두, 아! 음, 저리가 이 녀석들아. 치, 두, 저 기술은 소드! 이 녀석이 바로 아! 두, 안 돼! 아! 감히 소드 공격에! 안 돼! 그것도 하필 빈 구간에! 지하 내려 찍어라! 아니 어떡해. 등, 으, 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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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드드, 드. 뭐야? 얘도 당한 거야? 도망가. 아, 등, 아, 다시 저 녀석도 우리 팀이 된 건가?